차렷 경례! 제이원 가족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의 제이원 태권도 홈트레이닝을 팔 벌려 높이뛰기와 허리 스트레칭, 그리고 사이드 스텝과 주먹 지르기를 이용한 홈트레이닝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분 동작으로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벌려 높이뛰기 먼저 가겠습니다. 팔 벌려 높이뛰기 하나, 둘, 셋, 넷. 자, 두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 좌우로 허리를 흔들어 주면서 하는 스텝이 되겠습니다. 둘, 둘, 셋, 넷. 자, 그 다음 다시 팔 벌려 높이뛰기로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이번에는 오른 다리와 왼손, 반대손을 쭉쭉 뻗어주면서 스텝을 뛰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이것을 두 번만 하시면 됩니다. 자, 어려우니까 천천히 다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팔 벌려 높이뛰기, 좌우 허리 스텝, 그리고 발, 발 높이는 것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집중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다시 갑니다. 자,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거는 팔 벌려 높이뛰기와 사이드 스텝 같이 응용해서 한 겁니다. 자, 이번에는 주먹 지르기와 다리를 옆으로 사이드로 이동하는 스텝을 하면서 쭉쭉 뻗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발을 옆으로 이동하면서 오른 주먹 뻗어갑니다. 하나, 왼 주먹이죠. 둘, 셋, 넷. 그 뒤로 허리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한 번 더, 한 번 더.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다음에는 허리 숙여줘서 허리 스트레칭 갑니다. 하나, 다리와 무릎을 쭉쭉 접고 뻗어줍니다. 둘, 셋, 네, 다시 허리 펴고 허리 스트레칭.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응용 연결 동작으로 처음부터 한번 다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홈트레이닝이 좀 많이 어려우니까 다시 천천히 보면서 따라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합니다. 주먹 지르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늘의 홈트레이닝 팔 벌려 비뛰기와 허리 스트레칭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연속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제이원 가족 여러분들도 천천히 따라 해보시고 우리 부모님들도 한번 같이 따라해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합니다. 처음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늘도 수고해주신 우리 사부님들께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우리 제이원 가족 여러분들 힘드시더라도 우리 홈트레이닝을 잘 따라하면서 체력을 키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렷 경례! 오늘도 다같이 제이 감사합니다.
와!